콘크리트 경진대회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발표를 맡은 서진영입니다. 일단 저희의 콘크리트 처음에 초기 아이디어는 우리나라의 사계절 표현과 우주 표현, 낮과 밤 표현, 야구 스윙 모션 표현, 물의 흐름을 표현하려고 이제 여기서 초기 아이디어에서 고른 것이 사계절 표현인데, 타일을 4등분하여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대표하는 각 이미지 모양의 틀을 만들어 색을 입혀 색감과 문양을 통해 사계절의 매력을 표현하려고 했습니다. 계획 순서로는 <clears throat> 각 계절별 대표 이미지 선택, <clears throat> 새싹과 우산, 단풍, 눈사람을 선택하였고요. 그리고 타일 틀 제작을 하고, 이제 이미지별 틀 제작하고, 타일 틀의 이미지 문양 틀을 접착하고, 콘크리트를 타설한 후 색상을 입혔습니다. 이제 타일 틀을 제작하는 과정을 사진으로 찍은 건데요. 다음은 이미지 틀을 이렇게 해가지고 제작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접착을 하였고, 여기 위에 콘크리트를 타설을 해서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. 이제 이 위에 레진과 물감을 섞어서 색상을 입혀서 이제 새싹, 우산, 단풍, 눈사람 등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